아, 144개 뽑기 시작해볼게요. 일단 목걸이부터 가자. 아, 시작이 불안한데? 아, 사성도 안 나와? 사갔나? 오래 똥품이 됐나? 어? 사성. 아, 되게. 이건 마지막이라 3개. 아, 설마 진짜 못 먹나? 아, 불안해. <laughs> 오? 황금? 에이라이씨. 왜요? 아, 금상자가 안 나오네, 너무. 하나만 나와라. <laughs> 아, 뭐야 이게. <laughs> 한 번에 깔아 하였는가. 누구야, 나와. <laughs> 누구야. 아, 아, 제발. <laughs> 이거 아니잖아. 아, 오, 금상자. 아이씨. 아, 이러지 마. 정신 나갈 것 같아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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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나갈 것 같아.